서로 생각하고 배려하는 도심 속의 이웃 사촌 동작신협. 1981년 노량진 수산시장에서 상인들이 십시일반 모은 정성으로 시작한 동작신협은 1998년 본점 사무실 개소, 2008년 성대지점 개소, 2010년 자산 1,000억 원 돌파, 2012년 노량진 지점 확장 이전, 2016년 자산 2천억 원 돌파, 2018년 금융의 메카에 여의도 지점 개소, 2019년 상반기에 자산 4,200억 원을 돌파하는 등 놀라운 성장을 거듭한 끝에 오늘 주민들의 문화, 복지, 소통의 공간으로 재탄생된 성대지점을 확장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동작신협은 앞으로도 동작구의 든든한 금융 동반자이자 문화, 복지, 상생으로 행복을 드리는 따뜻한 이웃 사촌으로 여러분의 곁을 지킬 것입니다.
사람들은 금융이라 하면 돈을 먼저 떠올립니다. 하지만 동작신협은 돈보다는 사람을 먼저 생각합니다. 동작신협은 금융을 넘어 상생을 실천하고 문화를 제공하며 복지를 실현하기 위해 성대 지점은 꿈을 담는 도서관, 문화센터, 신협 역사관, 회의실을 갖춘 복합공간으로 재탄생시켰습니다. 앞으로도 따뜻한 이웃사촌 동작신협과 함께하며 행복이 담긴 특별한 금융 서비스를 누리시길 바랍니다.
이주민이 차별받지 않는 공동체를 지향하며 이주민의 삶과 목소리를 담아내는 이주민방송 MWTV 사무국장 한지희입니다. 협소한 사무실 공간을 확장 이전하기 위해서 필요한 자금을 동작신협의 지원을 통해서 조달받을 수 있었는데요. 동작신협은 이주민도 우리의 소중한 이웃으로 그들의 인권 증진을 위해 노력하는 이주민 방송의 활동을 공감해 주었습니다. 동작신협의 자금으로 확장된 공간에서 많은 이주민과 선주민분들이 다양한 미디어 활동을 할 수 있었습니다. 지역사회에 소외된 이웃들과 함께하는 동작신협의 착한 금융이 번창하기를 기원합니다.
최근에 동작신협과 거래를 시작한 김경모 조합원입니다. 처음에는 동작신협이 그저 가까워서 거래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동작신협의 금융서비스, 특히 신용카드 단말기를 사용해보니 거래하기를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성대 지점을 새롭게 열면서 도서관, 문화센터, 다양한 문화강좌 등 지역사회를 위해 많은 혜택을 준비했다고 소식을 듣고 기뻤습니다. 여러분도 동작신협과 함께하여 행복하세요.
동작신협과 21년째 거래 중인 구상의 조합원입니다. 성대시장에서 장사를 처음 시작했을 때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때마다 동작신협에서 대출도 받고 다양한 도움을 많이 받으며 이겨내 왔습니다. 소상공인에게 도움을 주며 지역사회에 헌신하고 지역사회와 함께 발전하는 동작신협은 우리 동네에 꼭 필요한 금융기관이라고 확신합니다.
새롭게 단장한
동작신협 성대지점 확장 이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동작신협은 금융을 넘어 협동의 힘으로 지역민의 행복을 챙기는 따뜻한 금융협동조합으로 사회적 소임을 다할 것입니다. 조합원 여러분도 성대지점이 준비한 꿈을 담는 도서관과 문화센터의 다양한 강좌를 통해 문화생활을 즐기시며 행복한 삶을 가꾸어 나가시기 바랍니다. 서로 생각하고 배려하는 도심 속의 이웃 사촌, 동작신협.